제가 잠깐만 이거 설명 들어보면 이 armor stacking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 armor stacking이 정말 극단적이거든요. 제가 좌측 상단에 적어놨겠지만 제가 17만 결정이 현재 들어갔고 앞으로도 10만 결정이 더 들어가야 돼서 아직 빌드 코드 올리지 않았어요. 근데 armor stacking은 정말 극단적인데 왜 그런가냐면 이게 아머 수치가 올라가야지 기본 플랫 데미지가 얻어져요. 아머 수치가 낮으면은 기본 플랫 데미지가 겁나 적습니다. 왜냐? 2에서 4포인트라 굉장히 적은 수치거든요. 그것 때문에 아머 조금만 내려가도 데미지가 안 나와요. 왜냐? 2딜 갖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아머 수치가 요것도 있어요. 아머 수치 만당 별도 데미지, 고변상이죠. 이것이 있기 때문에 아머 수치 조금만 낮아진다? 데미지가 아예 안 나와집니다. 왜? 증폭각과 기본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일정 이상의 currency가 들어가야지만 빌드의 성능이 나와요. 그리고 그것 중에 하나가 또 포함되어 있는 게 이 역상이거든요. 이 역상에서 하위 재능과 중위 재능을 가져와서 반대쪽에 복사하면 플랫 아머 수치와 아머 퍼센트가 엄청나게 챙겨집니다. 이거 만약에 낮은 거 낀다? 데미지 안 나와요. 그 다음에 강건한 축복으로 인해서 이 아머 수치가 고변산으로 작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강건한 축복도 되게 중요해집니다. 그러면서 이 아머 수치를 방패에서 획득하는 방어 수치를 통해 가지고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요 들불을 사용하면서 밑에 줄에 방패에서 방어 수치를 이렇게 4개를 챙겨줘야 돼요. 하나는 제가 channeling 중첩상관을 하긴 했어요. 이것도 나중에 또 말할 건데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전면 방어를 통해 가지고 방패에서 획득하는 방어 수치를 추가할 거기 때문에 방패가 또 낮으면 딜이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방패에선 요걸 쓰는데 비물리 데미지에 대한 아머 적용률, 이것이 없으면은 아머 적용률이 65%가 돼서 생존이 기하급수로 떨어집니다. 그냥 화염 데미지 좀만 맞아도 죽고, 냉기만 좀만 맞아도 죽고, 번개 조금만 맞아도 죽고, 부식 조금만 맞아도 죽어요. 이거 없으면 생존이 엄청나게 떨어지는데 지금 보면은 특이한 점이 생명력이 100이잖아요. 100 중에 88을 봉인하고 있어서 생명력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 할 수 있지만 이거는 강철의 의지라는 거에서 왼쪽 상단에 지금 57,000이라는 수치가 있어요. 이건 나중에 재능보드에서 추가적으로 설명할게요. 지금은 방패, 아까 전에 서판을 봤다시피 방패에서 얻어지는 수치 퍼센트가 되게 높아지기 때문에 방패 조금만 낮아도 데미지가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얘는 무기보다는 방패가 주된 거라고 보면 돼요. 여기 보면은 해당 장비의 아머 수치, 방패에서 획득하는 방어 수치 추가, 얘도 고변산이에요. 요런 것들이 하나하나 더해지면서 아까 전에 방패 수치 퍼센트가 어마무시하게 좋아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만 빠져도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는데 요 정밀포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도관자의 부추 뭐 이러면서 오라 효과가 또 중요해지는데 지금 갑옷에서도 오라 효과, 오라 효과, 투구에서도 오라 효과, 보조 스킬이나 MP봉이 있는데, MP봉인은 요 고도관자의 부츠에 MP 봉인당 오라 효과가 늘어나서 그래요. 이것을 왜 챙기느냐? 그건 바로 오라에 있어요. 정밀 경고에 보면 아머 수치 플랫이 어마무시하게 얻어지는데 이게 오라 효과를 받아서 굉장히 많이 증가합니다. 거기에 아머 수치 추가, 이것도 고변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더해지면서 이 오라 효과가 엄청나게 증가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라 효과 하나하나만 빠져도 DPS가 어마무시하게 떨어지고 생존도 어마무시하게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이제 재능에서 왜 아머를 안 올리면은 생존이 떨어지는지, 그거는 이 강철의 의지에 있거든요. 강철의 의지는 생명력을 100으로 고정해요. 그 다음에 보호막이 제로가 됩니다. 아예 없어져요. 회피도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10초 간격으로 아머 수치의 2%를 쉴드로 획득하는데, 이 보호막과 쉴드는 아예 다른 거예요. 아머 수치의 2%다 보니까 웬만한 아머가 아닌 이상 단단하지 않습니다. 이 수치는 대략 200만 정도는 적어도 찍어야 되거든요. 뭐 강건한 축복이랑 이거 받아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자본이 어설프게 들어가면은 DPS, 생존, util 다 떨어지게 돼요. 뭐 그것뿐만 아니라 몰락 면역이라든지 이제 외상 면역, 어차피 딥스를 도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하나씩 챙겨줘야겠죠. 그리고 딥스를 돌기 위해선 또 감속 효과를 100%를 맞춰야 되고, 마비도 100%, 약화도 100%, 저주도 100%를 맞춰야죠. 이거 하나하나 맞을 때마다 좀 많이 아프고 느리고 그래지거든요. 그리고 추억 같은 경우에도 아머 수치 추가라든지 투사체 속도인데, 투사체 속도는 약간 의아할 거예요. 저는 이제 요 분열 사격을 쓰기 때문에 투사체 빌드이거든요. 그리고 투사체 빌드에 하나 꼭 들어오는 거 바로 광풍이에요. 광풍이 투사체 속도의 60%가 별도 데미지에도 영향을 가기 때문에 투사체 속도를 챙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으로 지금 메인 스킬에다가 감전을 했는데, 이거는 일반적인 빌드에서는 아니고 제가 이 냥냥 익스프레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메인 스킬에다가 발동을 하기 위해 감전을 달아놓은 거예요. 이거 이외엔 별로 필요 없습니다. 그냥 메인 스킬 분열 사격하고 다른 스킬을 달아놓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스킬이 원래 분열 사격은 앞으로 통통통통 발사하는 스킬이거든요. 이게 지금 회전하면서 공격하는 건데, 요것이 다섯 번째로 분열사격 신속 돌진을 통해 가지고 channeling으로 바뀌고, 그 다음 이 channeling으로 바뀌는 게 분열사격 분류를 통해 가지고 주변에다가 흩뿌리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없으면 이런 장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것 하나 타협을 본다는 점이 없어요. 아, 물론 저는 지금 살짝 타협을 봐가지고 질풍투사 메인 보조인데, 원래는 이게 아니라 진리목걸이의 모든 스킬을 부여를 해야 돼요. 한마디로 아직 완성되지 않은 빌드입니다. 이것도 이제 목걸이를 새로 만들 거고, 아직 1tier도 0tier로 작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을 보면은 아머 수치 퍼센트, 굉장히 중요해져요. 강건한 축복도 지금 이제 기본 옵션으로 나중에 달 건데, 강건한 축복도 굉장히 중요해지고 나중에 해몽 작업을 통해 가지고 이동속도나 강건한 축복을 달아줄 거예요. 그 다음 반대쪽에도 강건한 축복을 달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치명타율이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크리티컬 수치나 데미지 이쪽을 신경 써주면서 이중 데미지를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관통이나 아머 데미지 관통이 없기 때문에 무기에서는 원소 부식 관통과 아머 데미지 관통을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이 분열 사격이라는 것 자체가 민첩 스킬이기 때문에 나머지 진급 옵션 부족한 것들은 전부 다 민첩으로 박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무기에 대한 공격 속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장비의 공격 속도라든지 해당 장비의 공격 크리티컬 수치 되게 중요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붙여진 옵션들은 바꿀 만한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빌드는 웬만한 currency가 아닌 이상 시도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아직 강철의지가 제대로 된 강철의지는 아니거든요. 약간 야매로 사용한 거예요. 이 범인의 모든 레전드 중위 재능 추가 옵션이 오라 효과로 들어가줘야 돼요. 여기 옵션이 레전드가 4개가 박히게 되거든요. 뭐 기본적으로 armor stacking build는 물리 데미지를 화염이나 냉기나 번개로 바꿔야 되는데, 어차피 찍어야 되는 노드 이 번개 데미지 전환을 레전드 중위 재능 추가 효과로 오라 효과를 받을 수 있게끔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영향 범위를 33 곱하기 34 곱하기 43 곱하기로 맞춰야 돼요. 아직은 저도 맞추진 못했거든요. 오라 효과 뭐 원소장이 떨어지든 모든 속성이 떨어지든 방어 수치가 떨어지든 34, 43, 33 요게 중에서 이제 고르게 되면 22,000 결정이 기본이에요. 싼 거 나오긴 했네. 이 정도가 기본인 빌드여가지고 아이템 하나 맞추는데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웬만한 빌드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성비로 가고 싶다 해가지고 이 빌드를 보신 분이 있어요. 단단해 보여서 이 빌드 가성비가 좋겠지, 그렇게 오다가 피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정말 이 armor stacking이라는 거 빌드 자체가 빌드 코드를 알아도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armor stacking build는 대부분 거의 비슷해요, 장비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걸 봐도 이 장비, 저 사람 걸 봐도 저 장비, 저 사람 걸 봐도 저 장비다 보니까 그냥 어떤 걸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빌드 코드를 딱히 올리진 않고 있잖아요. 전투정보실 들어가가지고 번니카 찍으시고 분열 사격하면 거의 대부분 태역 기계손을 쓰고 있을 거예요. 이게 전부 다 armor stacking입니다. 지금 보면은 옵션은 똑같죠? 이 화염 침투 빼고는 저랑 똑같죠? 여기도 보면은 아머 수치당 영어는 똑같고, 뭐 고도관저의 부츠, 저랑 똑같은 반지, 이것도 반대쪽도 똑같죠. 여기서 이제 다중투사체 메인이 되는 것이 제일 좋거든요, 시킨스 중에. 저도 저걸 붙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거의 안 붙어요. 지금 보면은 옵션도 똑같습니다. 방패 옵션도 똑같아요. 이렇기 때문에 여기 빌드에서는 그냥 전부 다 똑같은 빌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걸 굳이 참고할 필요 없이 이런 거 하나하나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진리목걸이에다가 뭐 황폐한 결정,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옵션 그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하실 분이면은 요런 빌드 하나씩 참고하시면서 아이템 하나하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이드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거의 다 끝날 것 같아요. 왜냐? 다 똑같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재능도 힘의 신 쪽에 두 개를 했고 어쌔신에 하나, 그 다음 channeling 하나 있는데 똑같습니다. 힘의 신 두 개, elementalist의 channeling, assassin, 노드에 찍힌 것도 거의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걸 굳이 참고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빌드 코드 얘기했었잖아요. 다른 사람 거 보든 제 거를 전투정보실에서 보든. 그 이유가 인기 빌드에다가 한 사람이 올릴 수 있는 빌드는 15개가 최대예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플리카 했었던 거 있잖아요. 이거 이외의 빌드를 못 올립니다. 그럼 여기서 이거 하나를 지워야 되는데 지금 액트미신 분도 상당히 많아서 이걸 지우진 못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armor stacking에서 영혼이 있잖아요. 이것을 왜 끼는지에 대해서 궁금할 건데, 이게 결국엔 armor stacking 챙기면은 데미지 보너스 값이 엄청 적어요. 저는 좀 많이 챙긴 부분이 있긴 한데 이 수치가 500을 넘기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이 영혼에는 영원한 투지라고 투지 하나당 데미지가 5%가 증가해요. 대부분 스택이 한 200, 300 되거든요. 이것으로 인해 데미지가 엄청 늘어나고 공시속도 빌드를 보면 알겠지만 얼마 챙기지 못해요. 이것도 얻어지는 게 영원한 투지입니다. 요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가 이제 크리티컬 수치랑 데미지거든요. 이 빌드 하면 알겠지만 크리티컬 수치도 챙기기 힘들고 데미지도 챙기기 힘들어요. 이것으로 인해 스택이 굉장히 많이 쌓여서 데미지가 세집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 매직 몬스터 처치했을 때 영원한 수호를 얻게 되는데 이 영원한 수호가 방어가 증가해요. 자, 이 빌드가 무슨 stacking? Armor stacking이에요. 방어라는 것은 보호막, 회피, 아머 세 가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 방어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올라가가지고 데미지가 그대로 증가를 하는 거예요. 왜? 방어도 올라가면 태엽 기계손 있지, 방어도 올라가면 Bloodlust나 황폐한 결정을 통해 가지고 아머 수치랑 데미지 있지. 그 다음 방어가 올라가면은 기본적인 아머 퍼센트가 올라가서 고변산이라든지 기본 플랫 데미지가 올라가고, 아머가 올라가면은 여러가지 이득되는 부분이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armor stacking 했을 때 영혼을 끼게 되면 여러가지 방면에서 되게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 허리띠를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른 허리띠로는 전의를 얻을 수 있는 이 동틀력이 있기는 한데 사실상 아까 전에 장비 가격들을 봤다시피 영혼이 없다? 말이 안 되죠. 다른 장비의 비용이 하나당 2만 결정, 3만 결정 해야 되는데 영혼 허리띠가 없다는 것은 아예 이 빌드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 되는 겁니다. 지금 아까 전에 메커니즘을 봤다시피. 그래서 영혼 허리띠는 이 빌드에서 가장 좋은 허리띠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소개 영상으로 딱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제 armor stacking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으로 마무리 짓고, 해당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투별였습니다. 투바.